볶음밥, 양배추 하고 먹어요. 치킨에 맥주 먹고 싶었는데 그냥 이렇게 먹는 걸로. 오늘 자전거 이십 킬로미터 타고 하이록스 한 시간 하고 크로스핏도 한 시간 했어요.
남자 끼는 거 싫어하거든?
아, 진짜?
어, 도원이 아무, 아무 말도 안 해.
뭔가 차 한 번 쳤으니까 전 약간 사, 사삼 살겠지 하면서.
에이, 그건 그런 건 아니고.
그건 아니지.
그냥 오빠가 넌 그냥 괜찮다. 따라줄게.
아니야, 이렇게 하, 나는 원래 이렇게.
어, 그렇게 또 살아야.
요즘 이런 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이제 우리 유튜브에 우리 목소리 나와.
응?
아, 이 목소리 없애드릴게요.
우리 목소리 나와.
아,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유튜버야?
제가
유튜버야? 진짜?
저번에 보, 보, 제가 제가 보니까 보니까 홍주 누나 나왔던데.
아니 그냥 영상 찍고 편집하면
아, 진짜?
강전이 그 자기가 나오고 싶어.
이렇게
이십만이야, 너 지금?
아?
십만이야?
열세 명인데?
한 명 나야.
아, 그래? 언제, 언제 그렇게 다 했어? 빨리 했네. 많이 찌, 많이 찌졌네.
그때
야,
<laughs> 야, 나, 다 그래. <laughs> 얘한테 다 그래.
오늘 마스카라 했다고.
오늘, 오늘 어디 가서네? 이러면서 다, 이렇게 화장을 빡시게 했어.
오늘 마스카라 했다고. 오늘 오늘 반응
이러면서.
아, 아 치킨 빼고 올라가겠어.
장난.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오늘 회사 갔는데 선생님 이거 사인, 어? 뭐야 눈? 이러는 거야 또. <laughs> 그래서 이제 어머 눈, 눈 올렸네 막 다들 이러고 했다고.
음.
누나 우
야, 너무 많이 쪘단다, 이거. 간식 먹어, 간식. 야, 우리 롱런 해야 돼, 오늘 잘 마신다고.
누구?
난 걔 누구 닮았다고 하는 줄 알고. 어,
아, 아니야,
아니, 우리 대회 끝나, 대회 끝나고. 아니, 그, 그 전에.
아, 취하고.
나 먹은 거 안 쳤지.
그 전에. 어, 여기서. 근데 심하진 않고 그냥 살짝 취했었어. 약간 치아 꼬이고 이런 거. 그냥 걸어가는 사람?
응.
그거 그걸로?
야, 알고 싶어?
근데 무거워서 가벼운 걸로 가는 게 좋아. 이게 좀 무겁잖아, 우리가. 음. 나 근데 여기 나오는 노래 리스트 있잖아.
구독자야.
음, 다들 구독자구만. 나, 나도 알려줘.
구독자에서 영상 올리면 봐.
음, 김망고.
아, 헷갈려. 자몽이랑 망고 헷갈려.
제가 자몽을, 자몽에이드를 좋아하거든요.
미역국은 왜 안 받냐 또? 맛이 없나?
미역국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
진짜.
오래 끓여서 맛있어요.
음, 회 진짜
우럭 아니면 그거 같은데? 뭐야?
감사합니다.
방어, 방어.
맛있어. 여기 이 집 잘하네.
오, 비티에스.
진짜.
어. 누가 틀었는지 궁금하다. 나랑 다 똑같은데?
취향이 비슷한가 보다.
응.
해줘야지, 당연히. 입맛 안 좋아할 것 같아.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시나? 와, 방어 때깔 개 좋아.
어, 맛있네. 어, 의외다.
음, 이거 회 맛있다.
사람들은 좀 그래.
음.
아, 그만큼 자신 있다는 거 아니야?
아.
스물세 명의 사형수에 대한 사형이 집행됐다고 해.
사형 집행의 마지막 페이지가 될지도 모르는
그날의 자, 내가 노트를 하나 줄게. 이 노트를 갖고
음. 어, 아직은 열지 마시고요. 이따가 신호를 주면 한 페이지씩 열어보는 거예요.
네. 자, 아까 이 사형을 집행하는 사람들 누구라고 했죠? 교도관.
교도관.
맞아, 교도관들.
실제 사형을 집행하는 교도관들의 마음은 어떨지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
어쨌든 일이니까 해야 되지만 그거를 정말 내, 나 자신이 해야 되나 되게 그때 사형수의 마음은 한번 생각해봤던 것 같은데 이걸 집행하는 교도관의 마음을 생각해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그랬었나 보다. 음.
자, 우리가 이번에 정말 어렵게 직접 사형 집행에 참여한 그 교도관들을 만나봤어.
음, 음.
사실 인터뷰에 응하기까지.
진짜 많은 고민이 있으셨대.
이런 이야기를 어디에서도 해본 적이 없었어. 자, 과연 그들은 사형 집행에 대해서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개봉을 시작해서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나 같으면. 두 번째 돌아가신 분은 상담까지 하셨던 분이라고 하는데 저분은 더 힘들었을 것 같긴 해요. 같이 이야기 나누고 누군지 알잖아요. 일단 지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그렇지. 그런 사람들은 내 손으로
우리나라 역사상 마지막 결지물을 사형 방법을 남겨야겠다고 생각하셨다.
조금은 사형을 공으로 수행한 것이지만 한편으로는 인간으로서 고뇌할 수밖에 없었던 애환이 담긴 그날의 이야기.
그 마지막 기억을 숨겨둔 것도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사형 집행되는 그날로 갑니다.
때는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마지막 날 서울구치소의 보안과
당시 지정수 교도관은 서울구치소의 보안 계장이었어. 그런데 네, 서울구치소 보안과고요. 아, 여기 저 정문이요. 어, 팩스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어, 아, 안 됩니다. 이거 꼭 직접 와서 수령하세요.
음? 왜 굳이 직접 와서 수령하라 그러지?
공개되면 안 될 중요한 문서 같은 경우는 직접 와서 수령하라고 전화가, 전화가 오죠. 아, 이거 뭔가 있겠다 싶은 마음에 급히 법무부로 간. 이거 꼭 소장님께 바로 전달하세요. 이거 급입니다.
신신당부와 함께 잘 밀봉된 갈색 봉투를 전달받았어.
그런데 이 사형 집행 얼마나 사람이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선발 조건은 멘탈이 강하고 신체가 건강한 것.
정말 좀 많이 돼요. 그런 업무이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제가 당연한 직원들을 선발해서.
됐어.
그냥 둘이서 그냥 각자 따로 대화해야 돼.
그래, 그럼 그- 정치는
음. 아, 근데 나 얼굴 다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
그래, 얼굴 다 나오는 거 별로야.
나 비려도 잘 먹어.
떨어진 지 좋네.
음.
사람들이 안 치킨 먹어라.
그거 없겠지?
쌈 싸 먹으면 좀 나을 수도 있어. 쌈 싸볼게.
저기 뭐 치킨에서 계피가루만 난다.
아, 맞아.
너무 맛있는데?
근데 처갓집도 계피가루 맛 나더라?
제일 굶겠네.
아, 너무 맛있어요.
나 치킨 너무 맛있는데?
줄 생각은 있지.
정말?
응. 아, 근데 회생 불가인데요?
이쪽이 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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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여기.
상태가 더 안 좋은 친구 하나 있어가지고 빨리 갔어. 아니, 지금 너무 좋아.
같이 있으면?
정말 맛있어요. 한 세 시간 지나니까 비었어요. 나 오늘 나 혹시 먹었잖아요. 아, 나 분명히 난 한 번도 안 들어갔는데? 근데 해놓고 안 들어갔는데. 이거 다 먹었다, 그냥. 그냥 좀 쫄깃쫄깃한?
일단 기름졌어?
이렇게 맛을 타면 안 되는데.
음, 진짜 맛있지 않아?
음.
안 달고 맛있어.
호두 들어있어.
이러면 안 돼, 선배야.
왜?
이렇게 보면서 뜯어야지.
맞아.
이렇게 보여주면서 그 안에 빵을. 응.
아, 장난 아니야, 진짜.
이거 무슨 닭꼬치 그거야.
닭산적, 닭다리살이랑
숟가락 젓가락 옆에 꺼내면 되지.
아, 근데 내일
뭐지? 이게 지금 전화를 제가 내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했는데 그 다음 영상은
아니 근데 선혜야, 그거 어떻게 된 거야? 그 오백, 오백 회 이상 그 이후에는 똑같던데?
어 그래서
그 영상이 뭔가 뭐가 탄 거야?
그게 재밌다니까.
뭐?
그게 재밌어.
그러니까 그게 재밌긴 해. 정말 정확하게 뭔가 안 하네.
아니, 형주 언니가 이게 너의 스타일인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어. 그 영상이 너의 스타일이고 그 내가 그거 하나하나 나도 꼬집었잖아.
또 블로그는 또 안 보지만 또 유튜브는 또 똑같이 맞춰 알겠지? 어려워.
왜 왜 그렇게 생각해? 아홉 시 충분히 나왔는데 그거 만족하고 일을 하고 있으면 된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많아.
전문직할 상관없어. 능력을 누가 한 개를
여기 왜 선재가 안 나와 있지?
나 약간 집착하는 후배들 둘이 있는데 걔네가 파.
나 깜짝 놀랐잖아.
근데 선생님 그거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선혜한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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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덜어주는데?
선혜한테 너무 어, 제가 이, 이 이렇게까지 먹고 싶지 않아서요. 저 이만큼만 먹으면 돼요. 과일이 못 시켜서 선혜야 미안하다.
당신은 괜찮은데? 나는 그래놀라 좋아해. 우리 옆집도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음.
빵모양 너무 맛있는데 왜 싫은 거야?
맛이 없는데?
왜?
무맛?
이게?
블루베리 같이 먹잖아? 개 맛있어.
네, 얘 봐요. 국산 국산 블루에 먹어요, 선혜.
음.
블루베리 개 크다니까? 이게 말이 돼?
나 비싸지.
냄비 받침대?
저게 뭐야?
그거 어떻게 쓰라고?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 냄비가 여기 왜 있나 해서.
잠시만요.
너네 좀 그렇다.